딴따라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입니다. 여러분, 스프링 세일이 시작했어요. 입양하세요에서 봄 세일을 시작했는데 여기 눌러보시면은 로벅스로 살 수 있는 입돈이 저렴하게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게 한 4,000원 정도 했었는데 2,760 로벅스면 되고요. 그리고 상점에 보면은 봄이니까 세일해봄 뭐 80%까지 뭐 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하우스 같은 것도 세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요거 세일하고 있는데 이거 지금은 못 가지 않나? 이거 할 수 있는 거였어? <laughs> 그리고 아홀로틀 뭐 기타 등등 로벅스템들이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여우도 30% 세일하고 있고요. 요런 거. 근데 날타 물약 좀 세일을 더 팍팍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세일을 하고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세일을 하지 않는 것들도 좀 몇 개 보이네요. 이런 세일 소식이 있었고요. 저는 오늘 무엇을 할 것이냐면 지금 입돈이 4만원이 있죠. 전재산을 다 털어서라도, 여러분, 전재산을 다 털어서라도 오늘 뽑기 레전더리 갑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꼭 반드시 레전더리를 뽑아볼 거예요. 아무 서버나 왔는데 공서버로 와줬네요. 한번 가봅시다. 공서버의 기운을 받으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쵸? 자, 이쪽으로 가보자. 나 떨려. 오늘은 한 번에 좀 뽑았으면 좋겠는데 저번에 돈을 진짜 많이 썼는데 이걸 못 샀어요. 그리고 이게 기간 한정이라고 하는데 언젠가는 돌아오겠지만 지금 놓치면 또 일주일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 2주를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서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랬는데도 안 나오면 뭐 <laughs> 어쩔 수 없고. 자, 어쨌든 전 재산을 다 털어서라도 레전더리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자. 요! 이게 큰 상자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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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재산을 다 털어서라도 레전더리 뽑기 <laughs> 뽑을 때까지 뽑기 하는데 시작하자마자? 아니, <laughs> 레전드잖아! 아니, 저번에는 그렇게 운이 없었는데 갑자기? 갑자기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오, 뭐야, 와! 이거 움직일 때마다 여기 바퀴가 이렇게 최면에 거는 것처럼 빙글빙글 돌고 있고요. 와, 실제로 타보니까 여기에 있는 거는 되게 조그만해서 몰랐는데 실제 크기는 되게 크네요, 여러분.
자, 사람들 앉으십시오. <laughs> 사람들이 앉아있어. 와, 한 바퀴 돌자. 와, 모자가 엄청 커요. 근데 진짜 레전드다. 나 오늘 좀 마음 먹고서 레전드 저거 안 나올 줄 알고 단단히 마음의 준비를 하고 왔는데 오자마자 바로 큰 상자를 여니까 바로 4%의 전설이 떴어요. 와, 이거 좀 대박인데? 그러면은 이 행복한 기운을 담아서 사람들한테도 좀 나눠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저기 있는 사람이 와우래요. 자, 그러면은 몇 개 더 사가지고 장난감을 잔뜩 뽑은 다음에 입양하세요 있는 사람들한테 좀 선물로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있는 이 친구한테 한번 선물 줘볼까요? 여기. 이 귀여운 친구한테 요거 상자 선물로 해줄까요? 여기 있는 뉴비 친구한테도 한번 선물로 줘볼게요. 거기 가만히 있어봐요. 저기요. 가족해달라는데? 일단은 여기 뉴비 친구한테도 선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물이에요, 선물. 벌써 1,000원 썼고요. 자, 열어봐야지. 자, 열어봐야지. 뭐야? 내가 준 선물로! 헐! 뭐야? 잠깐만. 내가 지금 선물 준 걸로 레전드 뜬 거 아니야? 와, 네레! 대박! 와, 뭐야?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아니, 제가 그냥 선물을 줬는데 갑자기 저분이 레전드가 떴어요. 대박! 와, 이런 좋은 기운을 담아서, 와, 오늘 좀 운이 좋은데요? 아, 이분은 이렇게 귀여운 장난감이 떴나봐요. 그러면 선물 상자를 좀 여러 개 사서 또 레전드 뜨면 대박이다. 한번 열어볼까요? 뭐야? 아, 울트라 레어 요람 유모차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 진짜 운이 너무 좋아. 무슨 일이야 이게. 진짜 대박이야. 자, 이제 근데 대박의 기운이 사라지고 있어요. <laughs> 대박의 기운이 사라지고 있다. 오케이, 열어 열어. 오, 뭐야. 나 지금 뭐지? 아, 박쥐 얼굴 롤러코스터인데, 롤러스케이트인데 지금 버그가 걸려가지고 공중부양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일단은 하늘에서 <laughs> 아, 떨어지자. 이런 것도 있고요. 자, 이거를 또 사가지고 3개 정도 사서, 저분은 진짜 완전 럭키였다. 완전 행운이었어요. 다른 분한테도 이제 선물 상자를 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펫 주세요 라는 분이 있거든요. 펫은 아니지만 선물 상자를 좀 줘볼까요? 여기 펫은 아니지만 선물 상자 하나 드릴게요. 이거 한번 열어보실래요? 아까 다른 분한테는 줬을 때 펫은 아니었지만 레전더리 마차가 떴거든요?
한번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선물이에요. 알아보신다. 이분 구독자인가봐. 방금 드린 큰 선물 상자. 이분 왜 안 열어? 잠깐만. 자, 한 명 더. 여기 블루스카이님한테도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아보셨으니까 선물 드리는 거예요. 선물 상자 열어보세요. 자, 이분은 롤러 박쥐 롤러스케이트가 나왔고, 이분은 뭐가 나온 거지? 아, 이분 아직 안 열었구나. 자, 또 레전더리 뜨면 대박인데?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 반갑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줬고요. 쉐드 보여달래요. 오케이. 제가 뭐 공섭에 자주 오는 건 아니니까 보여드릴 수 있죠. 우리 귀여운 단용이 언젠간 메가가 될 거라는 꿈을 가지고 있는 우리 단용입니다. 자, 단용이 내려가. 그거 아닌데? 단용이 왔는데? 자, 이 허기워기 친구한테도 주겠습니다. 여기. 뭐야? <laughs> 이번 채팅 치다가 갑자기 받았어. 유모차 선물로 드렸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진짜 완전 대박이었어요. 그쵸? 레전드였어요. 한 번에 뜨고 선물을 줬더니 또 레전드가 뜨고, 어쨌든 이렇게 한번 <laughs> 뜰 때까지 상자를 여는 컨텐츠를 해봤는데 바로 떠서 컨텐츠가 빨리 끝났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팬 호칭을 만들었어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